얀, 얀, 목동 알아요?
Yes.
목동?
목고동.
목오동이 아니라 목동. 아, 목오동, 목오동, 먹고 싶은 동네가 목동.
아, 목고동. 음, 배고파요.
어, 맞아요. 바로 이곳이 유명합니다. 바로 가죠. 여기 말고 여기.
그죠? 여기 아. 빰빠람빰빰 빠람빰빰.
목동의 분위기 있는 맛집으로 갑니다. 깔끔하고 모던한 분위기가 음 양식집 같지요. 웨스턴 필이 곳곳에 묻어있는 이곳에서 우리가 먹을 음식은요? 파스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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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스테이크? No no no. 먹을 음식은 바로 한식 요리?
얀, 한식 좋아하지?
당연하지 좋아요.
아, 한식 좋아하는데 여기는 그냥 한식이 아니고 퓨전 한식이에요.
어, 퓨전.
퓨전.
뭐 우리 많이 먹어. 여기 섞여.
그렇지. 어, 양식과 한식이 따로 나와서 퓨전이 퓨전인데 여기서 퓨전이 돼요.
음,
<laughs>
맞아요.
하하하, 맞네.
먹으면 퓨전이 맞아.
한식과 양식의 뱃속 콜라보레이션 꿀꺼덕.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네.
그죠?
예.
이 빵부터 비롯해서 모든 걸 저희가 전부 뭐 사오는 거 없이 저희가 전부 만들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전날 주로 발효시키고 아니면 그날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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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에서. 아.
네, 지금 드시는 물김치도
음.
음,
전날 이제 과일하고 야채.
음. 어, 과일이 들어있네요. 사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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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확실히 제철 음식이 맛있듯이 여기서도 그냥 어, 남겨두는 거 없이 그날 그날에 그날 그날 소화 다 시키는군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전은 전도 세 가지가 기본이고요.
네네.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 모든 육수를 다 아침마다 끓이거든요.
어.
그래서 궁중
어.
음,
떡볶이 여기 전에도 베이스가 전부 육수로 만들어서 이렇게 일단 이제 드셔보시면 전혀 이렇게 얕은 맛이 안 나고 깊은 맛 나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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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전 봐봐. 이 따뜻할 때 전 먹어봐요.
음,
음. 맛있다.
궁중 떡볶이 대령이요. 떡볶이에 윤기가 그냥 자르르르. 빨간 떡볶이만 먹던 얀 입맛에도 맞을까요?
살찌겠다.
음.
음.
난 참 좋은데.
이거야, 이건.
그렇지.
어때요?
나 항상 매운 떡볶이 이거 진짜 맛있어.
매운 거 먹다가, 음, 음, 이게 고급스러운 거예요. 궁중 떡볶이.
음, 음,
건강에도 좋고.
저희 모든 식재료는 한국 거에 조미료는 전혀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사장님, 어, 본인 자체가 이제 이런 요리를 좋아하고 이 만드는 걸 좋아하시는군요.
와우.
그렇죠.
경영 쪽이 아니라 이제
요리하고 있어요, 지금.
음,
현직이군요.
<laughs> 네, 네.
어.
이번에는 양식 갑니다. 첫 번째 요리는 honey chicken wing. 어우, 소리들 들어보세요.
음, 맛있어요.
양식 맛도 일품, 이탈리아 라자냐 요리가 맛이 참 독특합니다. 프랑스 미식가의 평을 한번 들어볼까요?
음.
얀?
조금 한국 라자냐, 조금 음, 이탈리안 라자냐 좋아요.
음, 음.
진짜 퓨전이에요. 음,
이제 중간에 가지하고 버섯 이렇게 한, 한 층씩 집어넣어서 건강식이에요.
그레이트. 오.
그래서
라자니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여긴 맛있는데?
네, 그 느끼한 맛을 일부러 제가 좀 빼서
음. 아, 빼서 그렇구나. 내 아, 한국인 취향이니까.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너무 맛있어요.
한식하고 이제 같이 하려다 보니까 고요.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취지가 다른 음식은 조금 드시면 질리는데 한국 밥은 매일 드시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매일 드실 수 있는 음식을 저렴하게.
그러니까 아까 가격을 봤더니 저렴이 아니라 이 배려, 배려 차원이던데요, 이거?
네. 네, 네.
이번엔 다시 한국식 밥상이 차려집니다. 배려가 한가득 담긴 김치찌개와 된장찌개.
이런 거는 두부랑 같이.
<gasps> 오,
아, 아, 참 맛있다.
아이고 참, 음,
아.
음, 음. 여기 부모님이랑 참 아까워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가, 가정식으로 여기 장가 오고 싶을 정도로 진짜, 아우, 한국 사람은
진짜요.
참 야는 양반처럼 먹고 김경식이는 이렇게 머슴처럼 먹냐.
밥이 보약이야.
아유.
너무 맛있어.
그리고 보약 뒤에 이어지는 돼지 부추 요리와 와인 한 잔.
오늘 너무 맛있는 음식에 감사합니다.
Cheers. 진짜 맛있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다른 게 아니라 오늘 정말 맛있는 음식 그리고 와인, 이 디저트까지 정말 우리 집 주방으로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음,
<laughs> 그럼 가족분들하고 내일 또 오세요. 그럼 제가 내일도 또 맛있게 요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언제요?
내일이요.
아, 내일.
<laughs> 네.
야, 내일 시간 돼?
음, 아마도 알겠어요.
음.
뱃속에서 만나는 한국과 유럽, 한식과 양식이 참 잘 어울리는 퓨전 레스토랑이었습니다. 만족!